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이런 시조가 있죠. 백조라고 썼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백로야 가지 마라. 시조입니다. 그리고 사자성어의 근묵, 왜 이럴까요 오늘? 네, 근묵, 자흑, 근주, 자적이란 말이 있죠. 가까이 있으면 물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데 가지 마라. 가장 또 비슷한 말 중에 맹모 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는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그렇게 이사를 했다는. 네. 왜 그랬을까요? 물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물들지 않는, 그런 방법들 한번 나름의 노하우 <laughs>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역발상 도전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그거입니다. 근묵자흑. 아무래도 뭔가 가까이 하면 물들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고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그 아이러니하게도 시설관리에서 이상한 사람이 많아서 생기는 장점, 네, 요거를 한번 보시면 아마 조금만 뭐 해도 우리가 조금만 괜찮아도 되게 좋아지더라 라는 것이 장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예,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더할 나위까지는 너무 너무 띄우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평소에도 웃는 표정, 친절한 말투, 태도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좋죠. 참 좋은 방법이에요. 예. 근묵자흑이라고 했는데 나까지 이상해질까봐 이상한 동료와 마냥 거리를 둘 수는 없을 것 같고, 이상한 동료와 척을 지지 않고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도 고민이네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맞습니다. 그게 사람 관계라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죠? 왜 그러냐면은 사람은 또 하나의 우주다라고 그러죠. 그만큼 복잡합니다. 한 사람의 머릿속이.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쪽 분야는 특히나 더, 그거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의 제 방식을 조금 그냥 고수하고 있는데요. 한번 나눠드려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괜찮다 그러면 그게 한번 하시면 되고요. 이제 만약에 나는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러시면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세요. 그러면 서로 다른 사람도 도움되고 저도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너무 가까워지면 안 됩니다. 예. 묵이잖아요, 묵. 예. 묵이기 때문에 너무 가까워지면 나도 흑색이 돼버려요. 예. 그러니까 너무 가까워지면 안 된다. 근데 너무 멀면은 또 배척하는 것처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도껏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하되 그게 바로 밀당이겠죠. <laughs> 네. 밀고 당기고가 아니라 우리는 그냥 적절히 유지. 네. 자, 적절히 유지하는 방법으로는요. 사람마다 뭐 아마 지금 저보다 형님들도 많으실 거예요, 여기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인생 살아오신 경험으로 통해서 어느 정도 나름의 노하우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많이 당해보셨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어디까지 이렇게 해야 되더라라는 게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을 건데, 저의 경우는 그 말을 이제 호칭을 주의를 합니다. 예, 여기 오시면 다 형님 뭐 이러면서 막 친해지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아우님 막 이러면서 뭐 이제 형님 하면 이제 여기는 아우님이라고 안 하고 보통 반말이죠. 네. 아, 누구누구 어쩌고저쩌고 반말 나오는데 이런 관계가 돼버리면요, 이쪽에서 만만하게 보고 나와요. 네. 왜냐면 나이가 이쪽이 더 많다는 거잖아요. 보통 저도 거의 막내 아니면 막내에서 두 번째 뭐 이러기 때문에 대부분 저보다 나이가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에 대해서 형님하고 불러들이는 순간 그 사람들은 만만하게 내려요. 예. 그러면 부탁도 만만하게 합니다. 이게 좀 어려운 관계여야, 예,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꼭 그래요. 형님이란 단어 안 써요. 예, 너무 가까워지는 호칭을 피해요. 예, 그래서 누구누구 뭐 반장님 하고 뭐 동생 저보다 나이가 어리더라도 무조건 존댓말 써요. 존댓말. 절대로 하대하는 그런 거 안 쓰고 무조건 존댓말. 그분도 어쩐 것처럼. 네. 무조건 저는 그렇게 호칭을 해가지고 그 존댓말이 갖고 있는 위력이 있어요. 예. 상대가 함부로 다가오지 못하게 벽을 치는 그 위력이 있어요. 존댓말이. 예. 나도 너 존대할게. 너도 나한테 함부로 하지 마. 야, 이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반말 쓰지 않습니다. 존댓말. 예. 그리고 저는 우리 집사람한테, <laughs> 와이프한테도 존댓말. <laughs> 네. 아, 벽 쳐야죠. 예. 와이프한테도 존댓말. 저는 존댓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반말을 웬만하면 안 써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형님 형님 막 하면서 이제 막 같이 이렇게 어울리시는 분들이 가끔 저를 많이 어려워해요. 네, 근데 제가 거기서 아, 편하게 말 놓으십시오 이런 얘기 절대 안 해요. 네, 무조건 존댓말. 왜냐면 함부로 이렇게 막 하는 순간 뭐 돈 빌려달라느니 뭐 별소리 다 나와요. 진짜. 아, 뭐 좀 대신해 달라더니 뭐 아니, 진짜 희한한 사람들이 다 모인 곳이기는 해요. 근데 다행스럽게 저는 딱 한 명밖에 못 봤어요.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왜 여러분이 영향을 안 받으면 돼요. 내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면은 좀 이런 게 좀 덜하거든요. 근데 영향을 받는 사람이 되어버리면 이게 굉장히 좀 그런데, 이 영향을 막 하는 그것 중에 제가 말씀드려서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여러 번 말씀드렸거든요. 매사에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이 부정적인 말이요, 엄청나게 악영향이 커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게 꺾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매사에 모든 사고방식과 모든 것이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얘기하면 그냥 얘기 자체만으로 그냥 부정적인 게 막 이렇게 와요. 네. 굉장히 안 좋은 기운이거든요. 이런 사람하고 같이 하기 싫은 거죠. 그래도 이런 사람은 또 매사에 불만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엄청난 이 영향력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냥 관뒀어요. 아, 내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도 아닌데. 네, 근데 이제 뭐 다른 사람들 이제 돈 빌려달라고는 안 하지만 그 대출하는 것 좀 도와달라고 뭐 이러신 분도 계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대출 그 왜 비대면으로 대출하는 거니까 그 좀 저보다 형님들은 대부분 이제 스마트폰이 약하세요. 이쪽 시설관리 쪽 계신 분들이. 그래서 이런 거 대출하는 거 그냥 예, 비대면 하는 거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하지만 예, 좀 거리는 두는. 그리고 자꾸 뭐 밥 사준다 그러면 절대 얻어먹지 않아요, 저는. 예. 예, 그분들이 얻어먹게 되면 또 이제 또 편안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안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벽을 치는 예, 그런 거를 좀 하는데, 글쎄요, 제 방법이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말은 못 하겠어요. 근데 나름 저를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당연히 공유하면 좋잖아요, 서로. 그죠? 네. 그런데 존댓말만 그냥 쓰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늘 미소가 함께 가야 됩니다. 존댓말을 써버리면요, 그냥 차가운 얼굴에 존댓말 쓰면 되게 도도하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미소를 꼭 잊지 마셔야 돼요. 웃으면서 그 왜 그런 미소 있죠. 그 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고 할까?
자기 방어 같은 걸 다 내려놓은 듯한 허탈한 웃음 같은 거? 이렇게 왜 깔깔거리고 웃으면 사람이 이제 동네 아저씨 뭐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런 류의 미소와 그런 웃음을 갖고 존댓말을 깍듯하게 써주면요. 아, 얘는 괜찮은데 딱 다가가긴 힘들어요. 네. 그래서 미소가 중요하고, 그리고 항상 친절하게 대하시는 거. 네. 웃으면서 친절하게 대하되 존댓말. 그러면 헷갈려요, 되게. 얘가 나를 미는 건가? 땡기는 건가? 아, 웃기는 하는데. 아, 근데 말은 존댓말이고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는요. 요거랑 이제 좀 다른 건데, 이거는 지금 하나가 한 가지고 존댓말 쓰면서 미소와 친절을 잃지 말라는 거고, 다른 거는 4번으로 쓸게요. 다른 건요. 사적인 정보, 대화 이런 거는 가급적 피합니다. 가급적 안 해요. 왜냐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가까운, 저는 이런 사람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 이름을 알고 아들을 막 이름을 부르면서 막 얘기하는 이런 분들. 본 적도 없으면서. 그러면 되게 부담스러워요. 예. 그러면 또 우리 가족 안에 막 이렇게 끼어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서 되게 부담스러워가지고 저는 사적인 정보 웬만하면 대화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사실 다섯 번째가 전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절대 자랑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좋은 걸 갖고 있다라는 걸 절대 보이지 않는다. 좋은 거 갖고 있다는 거, 뭐 재산이 많다는 거, 뭐 재산 많지도 않지만, 근데 이제 상대적인 게 여기 아까 말씀드린 좀 이렇게 이상하고 뭐 어쩌고 하는 사람들 중에 재산이 굉장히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나는 그들이 볼 때는 부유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 절대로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거 자랑하지 않는다. 뭐 자격증 뭐 있다고 막 자랑하고 그러지 않는다. 내가 갖고 있는 거 말하면 뭐가 문제입니까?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 마음속에 미움의 싹이 트기 시작하는 그 씨앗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갖고 있는 거 웬만하면 옷도 그냥 약간 진짜 검소하거나 약간 허름하게 입고 다녀요. 오히려. 네. 그리고 차도 웬만하면 예전엔 제가 일부러 경차를 하나, <laughs> 한 대를 더 뽑아 경차로 갖고 다녔거든요. 네. 그랬었는데 좀 그래요. 네. 그 시기와 질투가 말로 못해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미국의 흑인들이 금으로 된 그 체인이나 뭐 목걸이 막 이런 거 엄청 메고 다니는 거 아시죠? 예. 자기 자신 속에 뭔가 없는 사람들이 밖에 이런 치장을 많이 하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없으면 아, 쟤는 좀 없나 보다. 하여간 불쌍해 보여야 돼요. 불쌍해 보여. 조금이라도 자기들보다 좋아 보이면 아, 그 질투의 화신이 그냥 막 속에서 막 자라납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겁니다. 자랑하지 말기, 그리고 사적인 정보 너무 대화 나누지 말기, 그리고 친절하고 미소를 간직하되 존댓말 사용하기. 이게 저의 나름대로의 비결입니다. 아직까지 뭐 이렇게 딱 그걸 넘어오신 분들은 없어요. 네. 그래서 요런 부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혹시 더 좋은 방법 있으신 분 꼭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고하고 싶습니다. 자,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제가 전자책 썼어요. 네, 우리 시설관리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예, 시설관리에서 뭐 해요? 하는 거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거를 여기 사실 유튜브에 채널에 다 있긴 있어요. 근데 뒤죽박죽 돼 있잖아요. 이거를 체계적으로 쭉 썼습니다. 그래서 밑에 여기서 더보기 클릭하시면 신청 링크가 나와요. 그 신청 링크에다가 접수하시면 제가 문자 드리고요. 전자책은 인터넷만 연결하면 됩니다. 어떤 기기든 다 연결됩니다. 스마트폰, 뭐 패드 거기에 맞춰서 글자도 다 바뀌어요. 이렇게 활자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읽기는 편하실 거고요. 자, 이거 종이책 아닙니다. 그러니까 종이책으로 주세요 이런 말씀하시면 곤란하고요. PDF 아닙니다. 파일로 주세요 안 돼요. 이게 구글 Docs, 구글 문서예요. 구글 문서. 그래서 공유 문서예요. 네, 그래서 공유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Gmail 주소가 꼭 필요합니다. 근데 안드로이드 쓰신 분들은 다 이거 있으세요. 네, 안드로이드는 Gmail 주소가 없으면 쓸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Gmail 주소 꼭 확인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5,000원이에요. 제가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얻어 마신다고 그랬습니다. 자, 시설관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함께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